아니, 이 바보들아, 그냥 범죄자들을 북극에 집합시키면 되잖아. 언제까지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쓸데없는 짓만 할 거냐고. 그냥 감옥에 할 거 없는 범죄자들을 북극에 모두 집합시켜서 엄청난 얼음을 계속 뽑아내면 된다고. 그렇게 냉장고 십삼만 대를 하나씩 맡아가지고 계속 얼음을 뽑아내는 거야. 그렇게 얼음을 계속 뽑아내면 북극은 십삼 년 만에 엄청난 얼음이 쌓이게 될 거야. 이렇게 내 엄청난 아이디어 덕분에 지구온난화도 해결되고 북극도 다시 엄청 추워질 거야. 그런데 한국 범죄자들만으론 부족해. 내 엄청난 아이디어를 전 세계에 공개하면 자기네 범죄자들도 데려가달라고 난리가 날 거야. 범죄자들은 자리만 차지하고 돈만 많이 나와서 전 세계 모든 나라들도 북극으로 보내고 싶어 할 거야. 그렇게 전 세계의 범죄자들이 북극에 집합해서 십삼억 대의 냉장고를 운영하면 십삼 일 만에 엄청난 얼음이 쌓여서 엄청 빠르게 지구온난화를 해결할 수 있어. 어때 내 아이디어? 난 이렇게 엄청난 아이디어로 세상을 구하는 사람이야. 내 엄청난 아이디어를 계속 듣고 싶다면 또 팔로우를 해.